이번 시간에는 슬플 래자입니다. 한자가 복잡한 것 같지만 옷이자만 알면 굉장히 쉬운 글자입니다. 입구죠. 입구자를 드러내게 되면 옷이가 남습니다. 입구는 출입구도 되겠지만 말하다 또는 구멍구자도 되죠. 옷에 구멍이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 굉장히 슬프다는 거죠. 옷은 슬픈 현상입니다. 슬플래입니다. 옷 속에 구멍이 많은 것은 가난에 대한 슬픔이다. 이게 단순히 옷에 구멍이 났는 것이 아니고요. 구멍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의식주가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이런 의미가 깔려 있습니다. 굉장히 슬픈 거죠. 그래서 슬플래가 되겠습니다. 옷 속에 구멍이 많이 나 있는 것은 가난에 대한 슬픔이다. 단지 슬픔 외에 의식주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음에 대한 슬픔이겠죠.